안녕하세요. 노답야구의 김수코치입니다. 어, 일단 지금 치는 걸 봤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배팅장에서 타격을 하시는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세 개 정도 엄청 짧게 보내주셨는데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영상이 너무 길어봐야 제가 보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개만 치는 거 보면은 사실 어떤 게 잘못인지 저도 빠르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영상을 그렇게 길게 안 보내주셔도 되세요. 이분처럼 이렇게 한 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까지만 보내주시면은 그거를 보고 어떤 게 잘못됐는지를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영상 그렇게 길게 안 찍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노답야구.
첫 번째, 이거는 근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인데 지금 타격을 하기 전에 요 오른발 있잖아요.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이 어, 살짝 오픈이 돼 있어요. 오픈이 돼 있다는 거는 벌어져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이 왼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자로 서 있다고 하시면은 얘는 살짝 벌어져 있는 거, 이쪽 방향으로. 이 오른발이 이렇게 이 발끝이 포수 방향으로 좀 살짝 가 있는 거거든요. 이쪽 앞방향으로 일자로 돼 있어야 되는데, 자, 이런 경우에 만약에 타격을 할 때, 타격을 할 때 몸이 회전을 하기 시작을 해요. 회전. 이 다리가 이쪽 방향으로 일자로 안 돼 있고 이렇게 앞, 열려 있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발이 도는 회전이 그만큼 시간이 길어져요. 그러면은 그만큼 몸이 도는 회전 시간도 길어지고 방망이도 그만큼 많이 돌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이 다리를 스탠스를 좀 일자로 하나 치고 나서 타격을 하나 하고 나서는 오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다시 공을 치기 전에 정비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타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 방망이 부분이거든요. 방망이 부분. 자, 공을 치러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는데 이 방망이 노브 부분이 있어요. 노브. 노브가 어디냐면 이 방망이 끝 부분을 노브라 그래요. 자, 여기는 헤드, 여기는 노브. 노브 부분이, 노브 부분이 지금 이렇게 밑으로 돌아가서 나가는 게 아닌 여기서 앞쪽으로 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은 어떤 게 수정이 돼야 되냐면은 이 방망이 아까 제가 헤드라 그랬잖아요. 헤드. 헤드 부분이 지금 여기서 타격을 하기 전에 보면은 엄청 위에 있어요. 그쵸? 뒤, 여기, 자, 테이크백을 하는 동작의 이 파워포인트에서 헤드 위치는 좋은 거예요. 지금 위치는 좋은 건데 여기서 공을 치러 나가는 이 순간까지 방망이 노브가 밑으로 떨어지고 헤드가 위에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은 레벨 스윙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위에 있는 순간 방망이는 옆으로 돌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방향이, 그림이. 그렇기 때문에 스윙이 많이 퍼지는 거거든요. 자, 지금 제가 치는 거를 잠깐 캡처를 해왔어요, 영상을. 자, 헤드를 지금 저도 자, 파워포인트 갖다 놓죠. 이 안쪽에 갖다 집어 넣어놔요. 자, 그 다음에 회전을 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헤드 부분을 저는 뒤에서부터 수평을 만들기 시작을 해요. 자, 그러면은 왼쪽 어깨나 왼쪽 허리가 많이 올라가는 느낌이 안 보이죠. 자, 그러면은 이 헤드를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방망이 노브가 앞으로 나가기 시작을 해요. 앞으로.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맞는 면 있잖아요. 헤드 맞는 면. 맞는 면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요 지금 삼각형 모양 있잖아요. 손이랑 몸이랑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이 손, 제 손 사이에 저 뒤에 과녁이 보이고 있어요. 그죠? 빨간색 과녁이 보이잖아요. 자, 이게 방망이 헤드를 내리고 수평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이 넓어지고 손이 나와서 맞는 면이랑 헤드랑 일자가 돼서 공을 때려주는 이런 그림이 보인단 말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두 가지의 폼을 비교를 해서 어, 슬로우 모션에 걸어서 한번 보여드렸어요. 보여드렸는데 어, 준비 동작에서 파워포인트에서 hitting point까지 나오는 그 방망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top point에서 파워 포인트죠. 테이크백 했을 때 그때부터 방망이가 hitting point까지 나오는 과정, 스윙의 궤도가 아마 비교가 되셨을 거예요. 그거를 한번 참고하셔서 그거 한 가지만 고치신다 그러면은 어, 좀 더 좋은 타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 회원님 같은 경우는 이런 탄도에 맞았을 때, 공의 밑부분을 맞았을 때는 그래도 탄도가 위로 높게 뜨지만 공에 조금만 윗부분을 맞는다고 치면은 드라이브성 타구가 많이 걸려요. 드라이브가 공이 가다 밑으로 떨어지는 타구거든요. 그런 타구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뱃 궤도, 나오는 궤도를 고쳐보시고 그리고 또 한번 영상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김스코치 노답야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들 짧게 짧게 해서 많이들 보내주십시오. 빨리빨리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